자, 아파트 끝까지 올라왔는데요. 일단 이 뒤꿈치 부분이 부드럽습니다. 꺾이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.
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형님들, 배달대행TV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리뷰드릴 방한 부츠가 도착했습니다. 오늘 리뷰드릴 상품은 코메트 부츠입니다. 딱 보시면 겨울에 딱 쓰게 생겼죠? 밑에 보시면은 미끄럽지 말라고 이게 참 잘 돼 있습니다. 바닥면이요. 겨울 방한화의 특징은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털이 있습니다. 털이. 제 앞쪽에 리뷰드렸던 RAVER 거 안쪽에 있는 안감이랑 똑같습니다. 보니까 그쪽에 있는 안감이랑 똑같은데 겨울에 쓰기가 좀 따뜻할 것 같죠? 옆에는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고요. 자, 겨울용 부츠를 고르실 때 핵심이 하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부츠를 선택을 한 기준은 뭐냐면 일단 한철에 신을 거를 일단 찾고 있었습니다. 한철에 신을 거지만 좀 착용감이 좀 좋고, 그리고 바닥면이 좀 미끄럽지 않은 것, 그리고 생활방수가 어느 정도 좀 될 수 있는 것. 보시면은 이게 거의 좀 겉에가 플라스틱처럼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비가 오더라도 이쪽은 잘 젖지가 않습니다. 나중에 우비를 입더라도 장화는 우비를 겉에 여기까지만 입고 고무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딱히 장화는 안 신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좀 짧은 장화 느낌이긴 하죠. 그리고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13,000원대에 제가 구매를 한 걸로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부담 없이 정말 신을 수 있습니다. 형님들이 이런 겨울 방한화 구입하실 때 또 체크해야 될 부분이 좀 잘 뜯어지진 않는지 내구성에 관한 게 좀 있는데요. 이 코메트 부츠 같은 경우에는 평이 좀 굉장히 좋습니다. 다들 한철 신기가 정말 괜찮았다 하셨던 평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좀 믿고 구매할 수가 있었고요. 이거 말고 방한화 중에 굉장히 또 좋은 게 있어요. 가격대가 뭐 20만원대 30만원대 해가지고 겉에 가죽에다가 안에 털 잔뜩 있고 뒤에 이제 아이젠 같은 거 딱 박혀 있고 이런 타입들이 있는데, 제가 일단 이 13,000원짜리를 좀 구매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배달대행을 좀 오래 하실 분들이 있고 오래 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장비를 또 구입을 하셨을 때 이거 말고도 배달대행 장비가 되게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철 버티기가 13,000원이면 된다는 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20만원대 30만원대 좋은 부츠 당연히 있겠지만 그 부츠가 아니더라도 경제적인 면을 좀 고려를 했을 때 이게 13,000원짜리 갖다가 1년 버티는 것도 좀 저는 값어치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. 일단 한번 신어보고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.
그리고 또 방한화를 또 구입을 하셨을 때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, 원래 신던 신발 사이즈의 한 사이즈는 좀 큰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. 딱 맞는 사이즈를 사시게 되면 겨울에 저희가 양말을 좀 더 신게 될 때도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안에 또 내복 같은 거를 또 입잖아요. 그래서 내복이 안에까지 이렇게 들어갈 경우가 또 있기 때문에 여유 있는 거를 좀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평발이에요. 발폭이 좀 넓은 부츠를 좀 신어야 되는데 얘도 좀 작게 나온 건 아니지만 저한테는 약간 좀 좁네요. 저한테는 약간 좀 좁은 감이 있지만 이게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좀 신다 보면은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한번 주행하면서 이야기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코미트 부츠를 신고 나왔고요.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날씨가 이제 가을인데요. 이 날씨에 저희가 운동화를 신게 되면 바람이 좀 잘 들어와요. 지금 시간대도 6시를 향해 좀 가고 있기 때문에 여름용 운동화를 신으셨다고 하신다면 발에 바람이 좀 많이 들어와서 아, 이제 좀 시렵겠구나 이런 감이 좀 많이 오는데, 이제 이런 타입의 부츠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안 들어오죠. 바람이 잘 안 들어옵니다. 그리고 한겨울에는 웬만한 부츠들은 발끝이 시려워요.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렇게 코미트 부츠 이런 타입들을 신더라도 발끝은 냉기가 좀 올라와서 고여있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찬기가 발끝에는 냉기가 좀 이렇게 서려 있다 라고 좀 표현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한겨울에는 웬만한 부츠들은 다 뚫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좀 안 뚫리는 부츠를 찾으신다면 정말 20, 30만원대로 아마 올라가셔야 될 거예요. 근데 정말 한겨울이 아니면 웬만한 추위는 이 부츠 하나와 그리고 양말 두 겹 정도로 하신다면 잘 뚫리지 않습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계단을 좀 타고 오르고 하는 경우도 많고, 저희가 고속주행만 하고 있는 게 아니어서 동네도 이렇게 저희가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리고 상품 픽업을 할 때도 상점에서 이제 기다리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정말 한겨울에 일이 너무 바빠서 일을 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고스펙의 부츠가 필요할 때가 제가 느꼈을 때는 많이 없었어요. 그리고 기온이 해마다 좀 따뜻한 겨울로 좀 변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일했었던 한 10년 전에 기준으로 하더라도 그때 추위랑 지금 추위랑은 좀 비교하기가 좀 힘들 정도예요. 때라면 좀 비싼 부츠를 좀 사서 일을 했었어도 괜찮았을 법한데, 지금 당장 기준으로 봤을 때는 비싼 부츠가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경제적으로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굳이 사실 필요는 아마 없지 않을까. 전혀 기능적으로 부족한 날이 몇 날 없을 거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평발이어서 발폭이 좀 넓은 부츠를 좀 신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원래 275 사이즈의 신발을 신는 사람입니다. 근데 280 사이즈를 주문을 했는데 딱 신었을 때 발폭이 약간 좀 작지 않나 싶었지만 지금 좀 신어보고 좀 발을 좀 동동 굴러보니까 이 사이즈가 딱 맞네요. 딱 맞습니다. 발을 이렇게 막 조여있는 느낌도 안 들고 남아 도는 느낌도 안 듭니다. 앞뒤 공간도 제가 275 사이즈로 원래 신는 사람이지만 280 사이즈를 신었을 때 좀 잘 맞네요. 그래서 형님들도 만약에 부츠를 구매를 하실 때 이렇게 한 사이즈 up을 해가지고 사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항상 군용 양말 두 겹을 거의 껴 신습니다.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겨울에는 바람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신발에 그 한기가 좀 계속 이렇게 서려 있어요, 발끝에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양말을, 그리고 군용 양말 형님들 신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기능성 하나로는 끝내주잖아요. 그래서 군용 양말 두 개를 항상 더 신습니다. 거기에 이제 뭐 내복이나 이런 이너웨어들을 좀 몇 개를 더 껴입죠. 그렇게 하면은 거의 하의는 거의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손바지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기 때문에 손바지서부터가 바람이 거의 안 뚫려요. 보온 기능도 거의 탁월하기 때문에 허리서부터 발목까지 온도가 계속 좀 따뜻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발끝이 좀 시려운 것도 어느 정도는 좀 커버가 돼요. 너무 많이 추우면 이제 손바지까지 뚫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한겨울 전체를 통틀어서 며칠 잘 되지 않습니다. 아, 너무 추운데 이런 날 이거 어떻게 배달을 해? 이런 날씨가 제대로 껴입었을 때 며칠 채 되지 않아요. 한 10일 정도 될까 말까입니다. 그때만 좀 잘 넘기시면 손바지, 그리고 안에 이너웨어, 그리고 군용 신발 두 개, 이 정도만 딱 갖춰 입으셔도 웬만한 겨울은 다 잘 나는 것 같습니다. 제 경험상으로 그랬어요. 바지도 제가 요번에 구입을 할까 말까 좀 고민 중이긴 한데 제가 쓰고 있는 손바지가 진짜 탁월하거든요. 시장에서 2만원대 왔다 갔다 해서 산 바지인데 손바지 하나만 잘 구입하셔도 저희가 겨울에 좀 꿍이나 슬립을 하기도 많이 하잖아요. 그럴 때 넘어지셔도 완충작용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바지이기 때문에 또 넘어져도 부담이 없어요. 고가의 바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방풍, 발열 다 있는 거는 알지만 한번 넘어지면 그것도 또 슬프잖아요. 바지 하나가 거의 20만원대가 되는데 그 바지 또 안 베리려고 저희가 또 관리를 하다 보면 또 신경이 또 이렇게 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2만원대 손바지를 10년 전에 샀는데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. 가성비로는 겨울용품 중에 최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반팔을 입고 나와서 주행을 할 때 굉장히 약간 좀 쌀쌀합니다. 지금 이따가 발열조끼 테스트를 해야 돼서 일부러 지금 몸의 온도를 좀 떨어뜨리고 이 시간대에 지금 리뷰를 시작하고 있는데, 일부러 마지막 때 지금 리뷰를 잡은 이유가 발열조끼라서예요.
이따가 따뜻하게 발열조끼 입으면서 테스트를 할 건데, 지금 몸은 춥지만 이 발바닥만큼은 지금 전혀 춥지 않습니다. 오히려 약간 좀 열기가 있어요. 아무래도 이 RAVER 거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감 자체가 같은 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따뜻하다. 지금 이 계절에 이 부츠를 신기에는 굉장히 따뜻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같은 얘기지만 이 RAVER 거 토시도 지금 따뜻해요. 이 털 안감은 이 계절에 쓰기가 참 따뜻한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 때문에 이 RAVER 토시를 한겨울에 사용하시게 되면 애매할 수가 있어서 이 RAVER 토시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리뷰 영상 만들어 놨거든요. 이거 제가 방금 드린 그 한마디 때문에 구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한겨울용으로 조금은 낭패를 보실 수가 있다는 점 제가 분명 말씀드릴게요. 이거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속도를 한번 더 내볼게요. 근데 어차피 이 정도 바람은 잘 뚫리지가 않습니다. 제가 이 타입의 부츠를 많이 신어도 봤고 골라도 봤는데 이 정도로는 잘 뚫리지 않습니다. 지금 오랜만에 벤리로 지금 75km 정도를 밟고 있는데 이 정도로는 뚫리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반팔 입어서 위에는 좀 시렵지만 아래만큼은, 이 부츠만큼은 절대로 지금 뚫리지 않고 있어요. 따뜻해요. 아마 이 길로 지금 대천해수욕장으로 빠져도 뭐 부츠만큼은 절대 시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장담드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우리가 이 부츠를 신었을 때 편안한 감을 좀 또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계단을 한번 올라가 봐야겠죠. 그러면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? 계단아 어딨니? 계단아 어딨니? 아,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앞에 이렇게 햇살 아파트라는 곳이 있는데 이 햇살 아파트 한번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겨울용 방한화 부츠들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. 밑바닥이 좀 이렇게 두께감이 있습니다. 두께감이 있어서 이렇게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쿠션감이 있어요. 쿠션감이 있어서 발바닥이 좀 덜 아프실 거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테스트를 위해서 오르고는 있지만 신발은 멀쩡한데 사람이 멀쩡하지가 않는 이런 현상. 아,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데, 아, 발바닥은 지금 굉장히 편해요. 그냥 일반 신발로 올라갈 때보다 쿠션감이 있어서 저 같은 평발 분들은 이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계단을 이렇게 올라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다 라고 이야기 드릴게요. 아, 이제 옥상이네요, 이제. 자, 아파트 끝까지 올라왔는데요. 일단 이 뒤꿈치 부분이 부드럽습니다. 꺾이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. 그리고 밑창에 두께감이 있어서 쿠션 작용을 어느 정도 해주기 때문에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충격을 좀 어느 정도 흡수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혀 이런 부츠를 신었다고 불편하지 않아요. 다만 제 몸이 좀 불편할 뿐입니다. 8층, 아유, 8층까지 오면 안 돼요. 아, 갈비, 아유, 엘리베이터, 아, 엘리베이터. 아, 형님들 어차피 이거 편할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게요. 자, 형님들 계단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계단을 오르고 내렸을 때 일반 운동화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좀 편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뒤꿈치 부분이 좀 빳빳한 부츠들이 있는데 그런 부츠들을 신었을 경우에 저희가 양말을 신더라도 뒤꿈치가 이렇게 아킬레스건 쪽이 좀 까질 때가 있는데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뒤에가 부드럽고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뒤꿈치 브레이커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그런 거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아마 이 부츠가 제가 지금 원래 신고 있던 겨울용 부츠가 있는데 그거랑 같이 혼용해서 그냥 꾸준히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거의 한 몇 년 이상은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그 코메트 부츠 이 사장님께서 업력이 좀 꽤 되세요. 제가 옛날서부터 이 브랜드를 좀 지켜봐 왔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업력이 그래도 십몇 년 정도는 좀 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일단 이 부츠 하나는 제가 겨울용품 지금 산 것 중에는 지금까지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아직까지 토시 종류 중에서는 전 마음에 든 게 없었는데 부츠 하나는 인터넷에 구매한 것 중에 지금 제일 잘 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좋아요. 굳이 전통 재래시장 가가지고 안 샀어도 되겠네요. 뭐 이거 괜찮네요, 이거. 좋습니다. 좋아요. 갑자기 또 일할 마음이 또 샘솟네요, 이게 또.
자, 그러면 이 코미트 부츠 총평을 한번 드려본다면 13,000원대 한철 겨울 나기에는 정말 부족함이 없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당연히 20만원대 30만원대 부츠들보다는 기능적으로 약간은 좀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 저희가 한겨울에 13,000원 주고 버틸 수 있는 부츠를 찾고 계신다면 저는 이 부츠 좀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편하고 실용성이 있습니다. 우비 하나만 입고 장화 안 신으셔도 겨울에 눈 비었을 때 충분히 좀 커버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정말 한겨울에 발끝이 시려가지고 못 버티겠다 하는 날이 1년 중에 열흘이 채 되지 않습니다. 제 경험상으로는 보통 그랬어요. 아, 이거 너무 추운데, 발끝 얼어버리겠다. 이런 날씨가 1년 중에 진짜 한 일주일 남짓밖에 채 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너무 추우셨을 때는 그냥 군용 양말 하나 더 껴입으시면 다 커버돼요. 커버되기 때문에 굳이 비싼 거 2, 30만원대 좀 이걸 꼭 사야 되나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굳이 안 사셔도 괜찮습니다. 저도 이런 비슷한 타입으로 신었던 부츠가 하나 있는데 저 그거 가지고 지금 10년째 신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로는 1년 한철 딱 버티는 용으로 소개는 드렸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제가 신으면 한 5년 이상은 일단 충분히 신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신으면 좀 오래 쓰거든요. 저는 지금 쓰고 있는 부츠랑 혼용해서 좀 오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겨울용 부츠는 고가 안 들여도 이렇게 저가로 이렇게 짱짱한 제품이 있다는 정보 드리면서 전 또 다른 겨울용 제품으로 리뷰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더 유용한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. 형님들 감사합니다.